마른 하늘의 날벼락을 맞을 가능성보다도 더 작다는 814만 분의 1. 무엇에 관련한 확률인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로또 1등에 당첨될 확률입니다. 1등에 당첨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한 번에 확 들어오는 숫자 범위를 넘어서는데요. 수학적으로 따지면 평생에 걸려 딱 한 번도 얻기 힘든 행운입니다. 매주 5명에서 6명 정도가 바로 로또 1등에 당첨이 되고 있는데, 자, 당첨이 되면 좋겠지만 안 돼도 딱히 아쉬움을 남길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로또를 딱 사는 순간 이미 작은 행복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저도 <laughs> 로또를 사서 토요일을 막 그렇게 기다렸던 적이 많이 있었는데요. 자, 그런데 이제 로또가 당첨이 안 되면 그걸 거의 다 버립니다. 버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떨어진 로또 번호로 재당첨하는 세 번의 당첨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새로운 게임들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모바일을 활용한 로또 게임, 어떤 게임인지 함께 만나보시죠.
하나의 놀이문화로 잡힌 로또. 누구나 한 번쯤은 구매해보았을 것이다. 극소수의 당첨자를 제외한 낙첨 복권을 소유한 약 450만 명을 대상으로 새로운 재당첨의 기회를 주는 신개념 로또 게임. 모바일 시장의 새로운 로또 서비스를 만나보자.
현재 로또 판매량은 매년 증가하고 있고 매주 550억 원 이상의 로또 복권이 판매됩니다. 약 5,500만 게임. 이 중에 매주 낙첨되는 약 4,500만 개의 로또 번호를 대상으로 무료로 3번의 재당첨 기회를 드리고 비즈니스 method 특허를 출원하여 모바일 시장 성장에 발맞추어 웹과 앱을 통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영화도 보고 게임도 하고 할인 티켓 받아 여행도 가고 부동산 정보도 얻고 추가로 푸짐한 상품과 상금까지 버려지는 낙첨 복권을 재활용한 크라우드 소싱 기법의 리워드 광고 사업입니다.
로또 1등에 당첨되면 이런 상상만으로도 행복해지는 기분 때문에 사람들은 로또를 산다. 하지만 벼락 맞을 확률만큼 낮다는 로또 1등. 대부분의 로또는 일주일간의 행복만을 준 채 버려지는데, 버려지는 이 번호로 새로운 당첨 기회를 준다? 쓸모없어진 낙첨 로또. 이젠 그냥 버리지 말자. 떨어진 번호를 입력하기만 해도 절대 꽝이 없는 재당첨의 기회가 부여된다. 그렇다면 이 기업에 돌아가는 이익은? 바로 이것이 온라인에서의 새로운 광고 방법, 리워드 모바일 광고다.
광고주나 제휴업체의 리워드 광고를 보면 회원에게 적립금도 드리고 일부는 복지기금으로 적립되고 당첨 시에는 당첨금도 드려 광고주, 제휴업체, 참여 국민 모두가 윈윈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모바일 광고 시장은 점차 성장해 2015년에는 약 1조 원을 돌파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리워드 보상 광고 기법으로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블루오션 광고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품으로 받은 제휴 콘텐츠 사이트의 포인트는 콘텐츠를 이용할 수 있는 사이버머니가 되는데, 이로써 제휴회사는 자연스럽게 회원수를 확보하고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사이트로의 접속을 유도할 수 있다.
제휴업체는 신규 회원으로 확보할 수가 있고 특성이 다른 제휴업체 간의 회원 활동으로 안정적인 수익과 기반을 다지게 됩니다. 재당첨 기회와 여러가지 컨텐츠를 무료로 제공받음으로써 기존 회원의 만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업체의 상품, 서비스, 기업 이미지, 신제품 런칭이나 이벤트 등의 홍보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고정인원 350만 명을 대상으로 단순한 당첨 예측 번호를 제공만 하는 서비스 업계의 시장 매출 규모가 500억 원 이상이다. 신규 투자 자금 없이 안정적인 광고 시장을 확보하고 있다는 점에서 로또 재당첨 사업 아이템은 블루오션이다.
낙첨 복권을 소지한 약 450만 명을 대상으로 재당첨 기회를 주기 때문에 참여율이 높을 수밖에 없는 사업입니다. 신규 자금 투입 없이 매주 약 450만 명, 금액으로는 약 450억 원어치나 되는데요. 이 낙첨 복권을 소지한 고정 고객이 존재하고 유지되는 사업 아이템입니다. 또한 로또를 구매하지 않은 고객도 번호를 직접 선택해서 번호를 무료로 받고 3주간의 당첨 기회를 얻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2013년 현재 매주 평균 약 500만 명 이상이 로또 복권을 구매하여 꿈, 희망, 미래에 대해 상상을 하고 있다. 이제는 그 꿈 버리지 말고 새롭게 당첨 기회를 얻으면서 복지 기부 사업에 동참해 보도록 하자.
낙첨된 로또를 매개체로 일반 대중의 참여를 이끌어내어 발생되는 수익을 광고주, 기업, 그리고 일반 대중과 함께 공유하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비즈니스 method 특허를 기반으로 PCT, 국제특허 출원 후 해외에도 진출하여 사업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또한 참여자 모두가 복지 후원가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다각적으로 제공하여 나눔의 기업으로 성장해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